1년에 한 번은 반드시 만나게 되는 계절이건만 다시 온 겨울에 대해 우리가 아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춥고 눈이 오겠죠. 그러나 그 추위를 이기고 남을 인연도 겨울과 함께 오지는 않을까요? 헤아리다 보면 99개에 이른다는 골짜기가 있는 마을. 양동면 고송리에서 가장 먼저 만난 인연은 경공. 유난히 동물이 많다 싶은 집인데 종류마저 참 여러 종입니다. 동물끼리 사이도 유난해서 소와 닭이 아무렇지도 않게 같이 밥을 먹네요.
가서 볏짚 싣고 와야지.
숫제 소 우리를 제 집처럼 드나드는 닭. 소 닭 보듯 무심하게 신경 쓰는 기색도 없죠. 소와 닭, 본래 이런 사이던가요?
소하고 닭하고 근데 잘 지내요?
잘 지내.
어떻게 해요? 소가 안 밟아요, 막 닭들?
안 밟아, 안 밟아. 병아리도 안 밟아. 병아리 새끼 요만하게 나와가지고 돌아다니면 안 밟아, 놔둬.
예.
딱히 못 지낼 이유도 없지만 그래도 다른 종끼리 너무 잘 지낸다 싶었는데
아, 이게 무슨 떨어져가지고.
주인장을 따라 나선 길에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이거 봐. 밥 먹어야지. 여러 군데다 줘야지. 이거 한 군데다 주면 못 먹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군데다 주는 거야.
대부분의 싸움은 먹을 것을 두고 벌어지죠. 같은 먹이를 놓고 신경전을 안 해도 되면 다툴 일이 줍니다.
얘는 이렇게 나와 있지.
보통 고양이가 왠지 닭을 막 잡을 것 같은데 안 잡아요?
안 잡아요.
근데 어떻게 그래요? 고양이는 원래 새 보면 막 쫓아다니고 괴롭히잖아요.
닭도 그렇고 이 고양이도 그렇고 저 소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먹이를 충분히 주면은
예.
다른 동물한테 해를 안 끼쳐요. 같이 생활을 하니까 소, 사람, 저기 저 닭, 고양이, 개 타치 않아. 어머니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저쪽 좀 오지. 아,
10,000원 두 장을 두고 식구로 들인 두마니를 포함해 이승범 씨가 돌봐야 할 동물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챙겨야 할 일이 많지요.
잘 말려가지고 이거 지금 볏짚이 좋은 거야, 상태가.
요거만 겨울에 먹일 수 있어요?
응.
든든하시겠네요.
아, 그래. 저거 1톤 차로다가 14번 실어 왔는데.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고 보고 있으면 흐뭇해지기까지 한다는데요.
여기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눈곱이 잔뜩 끼면 눈곱 띄워주고. <laughs>
눈곱을 띄워줘요? 소 눈곱을?
예.
어떻게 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여기 이제 이렇게 해주면 이제 시원하고 깨끗하고 좋으니까 맨저도 가만히 있잖아요. 얘 잘생겼어. <laughs>
잘생긴 녀석들 덕분에 자식 둘도 거뜬히
하지 않을까요? 괜찮을까?
이것 때? 잘 익었지. 요, 봐봐.
이야, 맛있겠다. 네.
예.
오, 어우.
이거예요. 봐봐.
시골에 사는 맛 이런 거지요.
아우, 맛있다. <laughs>
아이고, 너무 맛있게 드시니 부럽다 못해 미워지려고 합니다.
슬쩍 주인 곁으로 다가온 두만이 한입 달라는 신호를 여러 번 보낸 끝에 성공! 해가 떠 있는 동안은 주인 곁을 떠나지 않고 지킵니다. 하지만
그랬다.
무슨 일이 벌어지면 쏜살같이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고양이 비명소리가 들렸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왜요? 무슨 일인데요?
누가 그랬어?
혼내줘. 막 쫓아.
아, 예? 아, 미안해. 한 번만 봐주라. 아이고, 똑바로들 해. 예, 두만이 형님.
나쁜 놈 쫓았어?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나쁜 애 쫓았어?
지금 자기 잘했다고 봐달라는 거죠, 지금?
네. 좋다 그러는 게 <laughs> 닭이 저기서 막 싸우잖아요.
예.
그러면 그냥 영락없이 쫓아가서 말려.
아까도 번개같이 가더라고요.
예. 저기서 그러면 저기 어느 절에 올라가서 막 쫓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질서가 서는 거예요.
이야.
저 닭이 싸우고 그러면 얘가 쫓아온다는 거 알지? 닭이 또 알아. 저기도 쫓아가죠.
에이, 거기 닭 두 마리 두만반장 출동한다.
어우.
싸움이 벌어질 낌새를 기막히게 알아내는 두만이.
일로 와, 일로 와.
싸움 단속 군기반장입니다.
아이, 아이. 그런 거 아니야, 일로 와. 하지 마. 됐어, 됐어. 됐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무려 4종류의 가축이 사는 집. 하지만 환영받지 못하는 동물도 있습니다.
그거 뭐예요?
이거 총.
뭐 하시려고?
까마귀.
까마귀요? 까마귀를 왜 잡아요?
아니, 저기 사료를, 이렇게 소사료를 저기다 갖다 놓으면은 거기 와가지고, 이게 딱 해가지고 딱 구멍이 나면은 딱 찢어요, 이렇게.
예. 예.
딱 찢고, 거기에 옥수수가 있는데 옥수수만 먹는 거예요.
어, 예. 아, <laughs> 예.
그 옥수수 다 먹고, 쟤네들이 와가지고 1년 내내 먹어. 까마귀가. 까마귀가 와서 있으면은
네.
여기 소 있는 데다 못 쓰고 여기 저 이렇게 지붕에다 하면 소리 나지.
아, 이런 소리 듣고?
<laughs>
오, 저 왔네. 까마귀. 저기.
온다니까요? 쟤네들 아주 웃기는 애들이에요, 저거.
가라! 아이고야, 아이고야, 뭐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요. 이번에 다시 한번. 이야, 까마귀 아주 꿈쩍도 안 합니다.
이게 몇 마리 되지도 않는데 한 100마리 되는데 와서
아, 이제야 도망가는 시늉을 하네요.
쟤네들이 다 알고 있어, 지금.
나 잡아봐라.
배가 고픈가 본데? 저기 오네. 저 안에 들어와 있다.
안 도망가네?
간이 벌써. <laughs> 아, 쟤네들이 머리가 좋아요. 저 까마귀가. 아, 저 오잖아. 오지.
여기 있네, 여기.
에이씨. 저 새끼 저거, 저 멀리 가는 거야, 이제.
멀리라면 어디 뭐 따로 갈 만한 데라도 있나요?
어? 거기 가면 한우 한 100여 두 있거든, 저기. 저렇게 높이 뜨면은 멀리 가는 거야, 저.
갑자기 찾아든 손님들 대접하느라 안주인이 바빠졌습니다.
여기 앉고.
여여라 참깨. 아, 우리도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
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겨울 별미 칼국수.
네. 아, 이거 참.
많이 드셔.
네.
둘러앉아 함께 밥 먹던 자식 둘은 자라서 출가했고 이제 부부 곁엔 동물들이 있습니다.
어.
아, 그만이 편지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그만 가져오라 그래. 아유, 그만이 편지 갖고 왔죠? 아유, 가져왔죠? 아이고, 이리 줘, 이리 줘. 아이고, 얘 표정 좀 보세요. 이리 줘봐. 이리 줘봐. 아유, 편지 갖고 왔.
아침에 저기 일하러 논에 가면은
네.
차로 다 차 타고 가면은 일하러 갈 때 이제 태워주니까 일하러 가면은 그때 타.
음.
근데 우리가 옷을 갈아입고 뭐 저기 나가면 가만히 있어. 이렇게 화난 표정으로. 화가 나가지고 안 가, 거기는 안 데리고 가는 거 알아.
어. 어. 어.
그 겨울이 약간 고양이들, 짐승들 노예가 된 거죠.
그 일하러 가면 귀신같이 차에 올라타.
소, 뭐, 닭, 고양이, 뭐 이렇게 많다 보니까 어디 가지도 못하지. 얘네들 밥 챙겨주려면 집안을 삥삥 돌아야 돼요. 아, 사료 바가지를 들고.
어. 그래도 좋아갖고 자발적으로 노예가 되신 거죠?
그렇죠.
그렇지.
<laughs>
뭐가 그렇게 근데 동물이 좋아지셨어요?
얘네 눈을 보세요. 눈.
눈을?
예, 눈 맞히고, 눈 맞히고.
어떤데요?
어디 보자.
어휴,
오우, 귀여워.
어휴. 눈 맞히고 얘네도 감성이 다 있어요.
어.
하나하나.
그리고 귀여워해주면 귀여워해준 만큼 쫓아다닌단 말이야.
어.
의지를 해도 덤비고.
이 스트레스를 안 받아. 스트레스를 받았다가도 얘네들 보면 스트레스 다 날라가요. 그 짐승을 미워하고 그 잡아먹고 막 죽이고 그러는 사람들 보면 참 이상해.
어.
예? 우린 닭도 못 잡아먹잖아요. 저 엄청 많은데. 한 50마리, 60마리 될걸? 닭이.